그렇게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단정적으로 말씀하시잖아요.
예, 둘째로, 예, 둘째로 김 후보는 망할 이준석, 그 이준석의 파트너였습니다. 그를 존경한다고까지 했습니다. 이준석은 대통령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과 또 당을 사당화하는 행태로 국민들로부터 많은 지탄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이준석을 존경하시나요?
존경하느니란 말은 우리가 관용어로처럼 늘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뭐 마음을 이렇게 담아서 말씀하시니까 그렇기도 하지만 우리가 그 당시에 제가 했던 것은 우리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는 바로 직전 시점입니다. 당내의 모든 분란들이 다 잠재워져야 선거를 이길 수 있습니다. 아, 그래, 선거를 이기려면 뭐라도 해야죠. 아, 땅바닥에서 엎드려 절이라도 해야죠. 그게 존경하는 말을 썼다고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시비를 거신다면 앞으로 정치를 어떻게 하겠냐.
예, 국민들이, 예, 국민들이 보실 것입니다.
대선을 이겨야 되는데 뭐라도 다 해야죠.
우리 저 안철수 후보께 여쭤보겠습니다.